진심? 진심이에요?
싫으면 말고 나야 돈 굳어서 좋지.
하하! 기다려! 자, 뉴엔진 갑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공방이라고 했어요. 한 판 할 때마다 바꿔서 갈게요. 풀방이 없어. 저 말 안 하고 할게요. 나 방금 기분 되게 좋아했었어. 다행이다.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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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할인이들이 오늘따라 보고 싶다. 괜찮아. 선물 공작 괜찮아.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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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어허. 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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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멀리 돌아. 오, 야, 뭐야! 저 뭐야! 좋았어. 아직 괜찮아. 뒷사람이 상당히 거슬리는군. 찍힌다! 좋아. 아주 잘 넘어갔어. 오케이. 자, 2연승이죠. <laughs> 아, 나 지금 손에 땀나. <laughs> 민수야! 왜 긴장을 해? 그렇지, 그렇지. 와, 나 진짜 사고 날 줄 알고 진짜 피한 거다, 진짜. 아, 진짜 쿨 아님. 아, 뭔가 진짜 1등이랑 3등 그 라인 이상했어. 그 라인이 있어요. 1등이 아웃라인 파고 3등이 인코스로 무리하게 들어올 때 있는데 그때 좀 빼면은 지름길 사고 난 경우가 좀 많더라고. 진짜 카트라이더 15년 해가지고 경험담이다. 그 카트라이더 그 게임의 특유의 그 느낌이 있어요, 진짜. 야, 잠깐만. 야, 5연승이 팀승을 말하는 거였어? 1등 5번이 아니라?
그냥 1등 연속이 너무 기뻐 보여서 아니라고 말을 못하겠다.
아니야, 그러면은 이기는 걸로 하려고 했으면은 그걸로 다시 할게요. 아니, 여러분 이게 입장바꿔 생각해보면은 5만원이 진짜 적은 돈이 절대 아니야. 근데 자기가 원하는 걸로 해야지. 사람들이 뭐라고 해가지고 그대로 가면 오히려 주기도 좀 껄끄름하지 않을까? 그치? 그러면은 그냥 없던 걸로 하고 다시 팀 이기는 걸로 할게. 그거 랜덤일 수도 있긴 한데 뭐 그걸 도전하는 그 재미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럼 다시 할게요. 아, 씨발. <laughs> 욕해서 죄송합니다. 야, <laughs> 나도 모르게 욕했어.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사진 찍어야지. 아니야, 우리 팀이 이겨야 돼. 좋아, 좋아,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 4, 5등이 약간 좀 거슬리는데. 1등을 믿자. 아, 1등을 믿고 우리 둘이서 한다는 생각으로 해야지. 근데 이게 마지막에 드래프트 맵이라서. 어허, 야, 그걸 당연히 멍청한 우리 팀. 아이, 그걸! 형 지금 예민해? 어? 나 1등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뒤에서 알아서 하겠지. 아, 아니야. 야, 바로 성공하면 재미없지. 그래, 바로 성공하면 재미없어. 쳐 꺼져.
예민하니까.
리타이어입니다.
얘들아, 웃겨? 웃기면 시원하게 웃어봐봐. 진짜 웃긴지 안 웃긴지 한번 봐보자. 어허, 많이 웃네. 아, 괜찮아, 괜찮아. 첫 번째 판은 그럴 수 있다 쳐. 이 맵, 아, 괜찮아. 나 차라리 이런 맵이 더 나아. 아, 얘들아, 살살 좀 해라. 아, 드래프트 좀 강약 조절 좀 해줘. 무서워. 아이, 운이 이 새끼 아까부터 너 진짜 너 드래프트 있다고 지금. 내가 뉴엔진을 전담마크 해줘 너? 어? 짜식 말이야. 그리고 우리 팀 8등 명물 라인이 닉네임이 저러는데 씨발 그 명물 라인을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다? 어. 아주 손해보는 라인이야 그냥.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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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우리 팀 먼저 가. 가. 아, 까비. 아, 이 사람 들어와야 되는데. 야, 아이, 아이 새끼야 진짜.
붕괴,
아, 야, 일단 잡아. 나 드래프트 없어.
붕괴.
오케이, 2명. 야, 가자 가자. 잡았다. 우후! 다행이다. 간다. 좋아, 우리 테일즈 아이밍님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초고수야. 좋아 좋아. 뒤는 나한테 맡기라고. 아, 진짜 왜 그냥. 아, 최대한 막아볼게. 오, 순위 좋아졌어. 야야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어딜 감히? 어? 아, 저 진짜 차빨이다 저거. 그래도 일단 2연승이에요. 1등을 뺏겼지만은 팀 승리이기 때문에 2연승. <laughs> 아, 진짜. 아, 니들 시청자들이잖아. 아니, 하겸이 너 엊그제 만나지 않았냐? 어, 나갔네. 어, 다행이다. 일단 해보자. 아, 맵 괜찮아. 진짜 맵 괜찮아.
동시에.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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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미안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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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이거는 알아서 피해가야 돼. 씨발. 내 생각에 이거 원투를 이겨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팀을 보내줘야겠지? 아, 좀 더 버텨볼까? 제발, 제발 끼지 마라. 그렇지! 아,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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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예, 가세요. 죄송합니다. 예. 제가 건방지게 뉴엔진 가지고, 예, 엑센진을 이기려고 하다니. 죄송합니다. 이겼다. 자, 일단은 3연승. 일단 이거 쭉 달려야겠다. 오케이. 아, 우리 팀 같이 말렸네. 괜찮아, 괜찮아. 아, 씨발. 몰라, 어제 어떻게 알아, 씨발. 니가 왜 자랑을 해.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 내가.
아직 1코인 남았다.
자, 갑니다. 골든 세이버 나왔는데 좋은 거냐고요? 저 보세요. 저 이거 골든 세이버예요. 개사기 차예요, 이거. 밀어줘봐. 고마워. 고마워.
막으면 돼, 막으면, 아, 먼저 가. 아, 먼저 가. 블로킹 하려고 하지 마. 하려고 하지 마. 내가 막으면 돼. 내가 막으면 돼. 걱정 마, 걱정 마. 걱정하지 마. 아, 우리 팀 가. 우리 팀. 아, 나 유지해줄 거야? 그 진짜 끝까지 유지를 해줘야 돼. 야! 아, 나 씨. 아, 괜찮아. 다행이다. 미안해, 미안해. 욕해서 미안해. 나 잘할게, 내가 잘할게, 내가 잘할게. 막자 안 돼. 자, 2연승, 3연승 간다. 좋아. 아, 좆됐네. 잠깐만. 아, 야, 모른다. 아, 잠깐만, 잠깐만. 모른다가 아니라 점점 보이는데? 아, 얘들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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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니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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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들아. 안녕히 계세요!